되게 단순합니다. 일단은 어, 평행이동이야. 평행이동. 첫 번째는 점에 대한 평행이동. 점. 점에 대한 점의 평행이동인데, 자, 어떤 점이다 합시다. 이렇게 여기 어떤 점이 있어. 이렇게 여기를 뭐 그냥 x, y 할까? x, y 점이 있어. 근데 얘를 x축 방향으로 m만큼, y축 방향으로 n만큼 평행 이동했어. 이렇게. 이때 평행이동은 각각의 축에 평행해야 돼. x축에 평행하게 오른쪽으로, 왼쪽으로, y축에 평행하게 위로 아래로 이렇게. 그지? 각각 각각의 축에 그 오른쪽 왼쪽, x축에 평행하게 위아래, y축에 평행해야 돼. 만약에 뭐 mn 양수라고 할게. 양수라면 걔는 오른쪽으로 m, 위로 n만큼 평행이동해야 돼. 그게 그 점. 그 평행이동이 된 점은 우리가 쓸 때 그냥 원래 있던 거에다가 더하는 거죠. 원래 지금 x에다가 x에다가 누구를 더하는 거야? 요거 m을 더하시면 돼. m을. Y에다가 원래 있던 거에다가 n을 더하시면 돼. 이렇게. 이렇게. 점의 평행이동은 그냥 평행이동이 된 양을 더하는 거야. x에다가 m을 더하고 y에다가 n을 더하고, m이 양수든 음수든 더하는 거야. n이 양수든 음수든 더하는 거야. 이렇게. 다시 예를 들어서 만약에 여기 어딘가에 뭐 예를 들어서 일 콤마 삼이 있어. 근데 얘를 x축 방향으로 삼만큼, y축 방향으로 이만큼 평행이동 했대. 그럼 얘는 어떻게 하는 거야? 삼 더하고 이 더하는 거죠. 그지? 그러면 사 콤마 오가 되는 거야. 그지? 만약 얘를 자, x축 방향으로 빼기 이만큼, y축 방향으로 빼기 이만큼 평행이동했어. 그럼 빼기는 왼쪽이야. 그죠? 왼쪽으로 두 칸, 아래 한 칸이죠. 이 점은 어떻게 하는 거야? 얘를 더하고 얘를 더하는 거죠. 그럼 빼기 일을 더하니까 빼기, 빼기 일이고, 빼기 일을 더하죠? 얘는 얼마 되는 거야? 이가 되겠죠. 빼기 일 콤마 이가 되는 거야. 이렇게. 다시 점의 평행이동은 그냥 더하는 거야. 그죠? 음, m을, m을 더하고, 자, n을 더하고, x좌표에 m을 더하고, y좌표에 n 더하고, 이게 양수든 음수든 그냥 더하는 거다. 이게 점의 평행이동이다. 어렵지 않아요? 그 당연히 얘가 이게 수직이야. 그죠? 각각의 축이 평행하니까. 그지? 얘 다 수직이야, 수직. 얘도 수직, 얘도 수직이다. 이렇게.
자, 문제는 되게 쉬워. 한번 볼까요? 일팔공 번? 일팔공 번 볼게. 여기 보면 자, A가 자, 빼기 삼 이가 있는데 이 친구를 X축 방향으로 칠만큼, Y축 방향으로 이만큼 평행 이동을 했대. 그때 그 점이 A, B라고 줘진 거야. 평행 이동이야. 무슨 이동이다? 평행 이동이다. 그럼 더하는 거지. 자, X좌표에다가 칠을 더하고 Y좌표에 이를 더하는 거야. 얼마예요? 얘는 사, 사가 되겠지. 그럼 A가 사가 되고 B가 사가 되는 거야. 그지? 그럼 A 더하기 B가 얼마다? 팔이다. 답 오 번이죠. 자, 넘어가자. 자, 백팔십일 번을 볼게요. 여기 백팔십일 번. 거기에 새로운 표현 나왔죠. 거기 새로운 표현 나왔어. 새로운 표현. 새로운 표현. 자, 여기에서 봐봐. 여기에서 자, 평행이동 표현이야. 자, F가 있고 땡땡. 이게 x, y 아닌데 이게 얘가 x 더하기 m, y 더하기 n 이런 식의 표현이 있어. 얘는 평행이동의 약속이야. 어? 이 지금 얘는 어떤 평행이동이냐면 x, y가 있는데 얘를 어? x축 방향으로 m만큼, 뭐라고? x축 방향으로 m만큼, y축 방향으로 n만큼 평행이동해라. 그 뜻인 거야. 그지? n만큼, m만큼 이렇게. 자, 일팔일 번 볼게. 일팔일 번. 자, 평행이동이 있어. 자, F 땡땡. 얘는 어떤 평행이동이냐? 자, x, y를 이렇게 이렇게 평행이동하래. 이렇게. 응? 그때 이제 일, 이가 어디로 옮겨지냐 묻는 거지. 그지? 이게 플러스 일이니까 얘는 x축 방향으로 플러스 일만큼, y축 방향으로 빼기 이만큼. 이런 평행이동이야. 그죠? 일 더하고 빼기 더했죠. 그죠? 이런 평행이동이야. 일만큼 빼기 이만큼. 그럼 너는 어떻게 움직이는 거야? 자, 일 더하면 이, 빼기 이를 더하면 영이 되겠죠. 그래서 평행이동이 된 점이 이, 영이다. 답 이 번이죠. 이 요. 자, 여기 일팔이 번 볼게요. 일팔이 번. 얘도 지금 평행이동을 줬죠. 평행이동. 일팔이 번.
X, Y 얘가 평행이동에 의해서 어떻게 돼? 자, x 빼기 오, y 더하기 삼이 된대. 그럼 얘는 어떤 평행이동이야? X축 방향으로 오만큼, Y축 방향으로 삼만큼 평행이동이야. 오만큼 빼기 오만큼 삼만큼. 그러면 지금 사 a가, 사 a가 지금 평행이동에 의해서 누구 위에다가 y는 사 엑스 더하기 구 위로 옮겨진대. 그때 a를 구하는 거야. 얘가 옮겨진대. 그지? 그럼 사 a라는 점을 뭐 어떤 식으로 평행이동, 평행이동 한 거지, 평행이동을. 그지? 그럼 얘를 평행이동 해봐봐. 어떻게 평행이동 해야 돼? 얘를? 자, 얘를 X축 방향으로 X축 방향 빼기 오만큼, Y축 방향 삼만큼, 그런 식의 평행이동이야. 그럼 빼기 오를 더하면 빼기 일이고, 그리고 삼을 더하면 얘는 a 더하기 삼이죠. 이런 식의 평행이동이야. 그죠? 그럼 평행이동이 된 점이 여기 위에 있는 거 아니야, 지금. 그죠? 얘를 평행이동했어. 너에 의해서. 그럼 평행이동한 거를 뭐야? 그 점을 대입하는 거지. 위의 점이니까. 위의 점. 대입하세요. Y 대신에 a 더하기 삼. X에다가 빼기 일 대입해. 그럼 빼기 사 플러스 구. 오. 그래서 a 구하면 a가 얼마다? 이가 되겠다. 답 이 번이죠. 자, 뭐 어려운 거 없어요. 그 다음에 우리는 야, 그 다음 박스는 똑같이 해보세요. 다음 박스는 아, 하나만 해볼까? 일팔삼? 일팔삼. 봐봐. 빼기 삼 육이 있어. 근데 얘를 어떻게 했냐면 X축 방향으로 m만큼, Y축 방향으로 m 빼기 이만큼 평행이동했대. 근데 그 점이 n, 오가 될 때 m 더하기 오를 구하는 거야. 그죠? 그럼 m만큼 m 빼기 이만큼 평행이동이죠. 어떻게 해야 돼요? 얘를? 그 더하는 거죠? 그지? 그럼 빼기 삼 더하기 m, 컴마 육 더하기 m 빼기 이 이게 더하는 거지. 그럼 얘가 m이 되고 너가 오네. 여기에서 이제 m을 구하자. 자, 쟤는 m 더하기 사가 오. 그럼 m이 얼마야? m이 일이죠. 그럼 일 집어넣어. 그럼 m이 빼기 이가 되겠죠. 두 개 더하면 다 빼기 일이죠. 이 번. 자, 넘어가자. 자, 육십사 페이지에 그 박스 거기 볼게요. 거기 박스.
자, 이번에는 두 번째 도형의 평행이동이야. 자, 두 번째 도형의 평행이동. 도형의 평행이동이다. 자, 좌표 지금 좌표 평면상에 어떤 도형이 있어. 어떤 도형이 예를 들어서 뭐 이렇게 있어. 얘를 표현하기를 얘를 f, x, y는 영 이런 식의 표현을 쓸게. 이게 이제 자, 음함수, 음함수의 표현이야. 음함수, 음함수. 음. 얘들아, 표현 두 가지인데 y는 에프엑스 얘가 양함수 표현이고 그 다음에 f의 x, y는 영이 얘가 음함수의 표현이야. 음함수의 표현. 그래서 예를 들어서 뭐 y는 x의 제곱, y는 이렇게 표현하면 이게 양함수 표현이에요. 근데 얘를 넘기잖아? x제곱 빼기 y는 영. 이게 음함수 표현이야. 우변이 영일 때. 변수가 두 개니까 x, y 쓴 거야. 뭐 이런 식의 표현이야. 우리가 실제 알고 있는 예를 들어서 원 같은 경우도 x제곱 더하기 y제곱은 사 이렇게 있잖아. 넘기잖아요? 그럼 x제곱 더하기 y제곱 빼기 사지. 이렇게. 그럼 이거 전체를 f의 x, y라고 두잖아요. 이게 아까 음함수의 표현이라고 해서 이게 원의 표현이야. 원. 원을 음함수로 나타낸 거야. 음함수로. 직선도 봐. 만약에 나한테 뭐 이엑스 빼기 y 빼기 사는 영이 있어. 그럼 얘를 f의 x, y라고 두면은 이게 또 음함수 표현이야. 그지? 별거 아니야. 별거 아닌데 새로운 표현이니까 기억해놔. 헷갈리는 사람들은. 어쨌든 그런 식의 이제 음함수 표현을 썼을 때 그 친구를 평행이동하래. 걔를 평행이동하래. 그럼 얘가 평행이동해. 얘가 이제 여기 위에 있는 모든 점들이 예를 들어서 x축 방향으로 뭐 m만큼, y축 방향으로 얘가 지금 n만큼 평행이동하래. 하래. 그럼 그대로 얘가 복제가 돼. 그대로 이가, 얘가 복제가 돼서 지금 이런 그래프가 돼요. 지금 이런, 이런 식의 그래프가 돼요. 이게. 그럼 얘는 식이 f의 x 빼기 m, y 빼기 n는 영 이런 식으로 돼요. 이렇게. 아까랑 다르게 점의 평행이동은 그냥 더하면 돼요. 도형의 평행이동은 반대부호야. 반대부호. 그지? 이게 m일 때 x 빼기 m 대입해주고 y 대신에 y 빼기 n을 대입해야 돼. 반대를 대입해야 돼. 반대를 기억하자. 이거는 반대를.
자, 거기 있는 이제 내용이 있죠. 거기 봐봐. 직선이 있어. 직선이 봐봐. 야, 에이엑스 더하기 비와이 더하기 씨는 영이래. 근데 얘를 평행이동하래. 얘를 X축 방향으로 m만큼, Y축 방향으로 n만큼 얘를 도형을 평행이동했어. 얘를 평행이동하래. 어떻게 한다고요? 자, x에다가 x 빼기 m을 대입하고 y 대신에 y 빼기 n을 대입하는 거야. 이렇게. 이런 식으로. 그죠? x에다가 x 빼기 m을 대입하고 y 대신에 y 빼기 n을 대입한다. 이렇게 평행이동하는 거야. 이렇게 평행이동. 그죠? 그래서 이게 뭐 직선이든 이차함수든 원이든 다 똑같아. 그죠? 반대부호를 대입해야 돼. 반대부호. 자, 문제 좀 풀어볼게요. 거기 일팔육 번. 일팔육 번. 자, 직선이 뭐 이렇게 있어. 얘가 지금 이엑스 더하기 자, y 더하기 오는 영인데 이 친구를 평, 얘를 평행이동했어. 평행이동. X축 방향으로 이만큼, Y축 방향으로 자, 빼기 일만큼 평행이동했어. 얘를 평행 이동을 했어. 그지? 근데 그 직선이 누구야? 그 직선이 이엑스 더하기 y 더하기 a는 영일 때 a 구하는 거죠? 어떻게 한다고요? 자, x에다가 x 빼기 이 대입하고 y 대신에 y 더하기 일 대입하는 거지. 이렇게. 그지? x에다가 x 더하기 x 빼기 이를 대입하고 y 대신에 y 더하기 일을 대입한다. 전개해봐. 그럼 이엑스 더하기 y, 자, 빼기 사, 빼기 사, 그 다음에 일 더하기 오니까 플러스 육. 계산하면 얼마야? 이게 이가 되네. 이. 그래서 a가 이인 거지. 그래서 a가 이가 되는 거야. 상수항. a는 이다. 됐지? 자, 또 해볼까? 자, 일팔칠 번. 자, 연습을 좀 해볼게요. 일팔칠 번. 연습이다. 연습. 연습. 일팔칠 번. 자, 얘는 지금 이엑스 빼기 삼와이 더하기 육, 이 직선이 있는데 이 직선을, 이 직선을 X축 방향 A만큼, Y축 방향 사만큼 평행이동했어. A만큼 사만큼 평행이동했어. 얘를 평행 이동을 했어. 그때 그 녀석이 어딜 지나? 그 녀석이 원점을 지나 영 콤마 영을 지날 때 A를 구하는 거지. 자, 평행이동 해보자. 평행이동. 자, 이에다가 X에다가 X 빼기 A 대입하고 Y 대신에 Y 빼기 사를 대입하는 거지. 이렇게.
그럼 얘를 정리를 해야 돼. 정리하면 이 엑스 되고 빼기 삼 와이가 되고, 자, 얘 얼마야? 빼기 이 에이야? 빼기 이 에이. 자, 십이 더하기 육이니까 얘는 십팔 는 영. 이거네, 이거. 어딜 지나? 영, 영 지나? 대입하는 거야. 영, 영을 대입하는 거야. 대입, 대입해. 그러면 영, 영 대입하니까 남는 게 마이너스 이 에이 더하기 십팔 이퀄 영이 되겠죠. 이렇게. 이거네. 그러면 이 에이가 얘가 십팔이니까 a가 얼마다? 에이 구. 답이 이 번이에요. 자, 백팔십팔 별표. 자, 백팔십팔. 자, 백팔십팔 번에 별표 치세요. 이거 풀어보세요. 자, y는 이엑스를 x축 방향으로 k만큼 평행이동하면 원에 접한대. 그럼 평행이동 해봐봐. y는 이에 x 빼기 k. 이게 평행이동이지? 그럼 얘 전개해주면 얘는 이 엑스 빼기 이 케이 되고, 자, 원에 어, 접한다고 했어. 근데 이거 여러분들 양수 k인데 풀이가 두 가지인데, 첫 번째 풀이는 뭐냐면, 자, 이게 원이 원이 이렇게 있을 거 아니야? 그 원의 중심이 영, 영이 되고 반지름이 루트 오란 말이야. 그럼 얘는 지금 y 넘겨주면 지금 접선이 지금 기울기 이인 접선인데 얘가 이 엑스 빼기 y 빼기 이 케이 영이잖아. 그죠? 일반형. 그러면 얘는 원의 중심에서부터 접선까지 거리가 반지름이잖아. 반지름 얼마? 루트 오잖아. 얘를 쓰는 거죠. 그러면 직선과 점 사이 거리 쓸게. 얼마예요? 루트, 루트, 루트 오분의, 루트 오분의, 자, 영, 영, 이렇게 절대값 빼기 이 케이가 되겠죠. 요게 루트 오가 되는 거지, 이렇게. 그러면 그냥 절대값 이 케이가 얘가 오니까 k 양수야? 양수죠. 그럼 k가 얼마야? k는 이분의 이분의 오. 음, k 이분의 오야. 그지? 자, 두 번째. 두 번째는 그냥 접선 공식을 써. 자, 기울기 이. 기울기가 이인 접선이야. 그죠? 얘 기울기 이야. 얘는 얼마다? 기울기가 이잖아. 자, 양수 k 구하는 거지? 그럼 기울기 공식을 쓰면 y는 y는 자, 엠엑스 자, 뿔마 r 루트죠. r이 얼마야? r이 루트 오지. 자, 루트 오 r 루트 m제곱 m제곱 플러스 일. 이거 아니야, 이거 이거. 됐어요?
그럼 여기에서 얘를 계산하면 얼마지? 얘는 자, y는 자, 이엑스. 자, k가 지금 양수죠. 이게 양수가 돼야 돼. 양수. 양수면 이거는 음수네. 그러면 다시 k가 양수야. 얘 음수가 돼야 돼. 그럼 마이너스네. 여기서 플러스를 버려. 마이너스에 자, 루트 오. 루트 오. 이렇게 되겠다. 이렇게. 그죠? 그럼 얘는 자, 이엑스 빼기 오가 되는데, 그러면 결국은 k가 보니까 양수기 때문에 얘가 얘인 거 아니야. 얘들 비교하는 거지. 그래서 마이너스 이 케이 얘가 빼기 오라, 오가 돼서 k가 역시 이분의 오가 나옵니다. 이렇게. 방식 두 가지야. 다시 접선 공식을 써도 돼. 대신에 이제 조심해야 되는 게 k가 양수, k가 양수기 때문에 플러스를 버려. 버리고 얘가 음수일 대로 선택을 해야 돼. 그래야 k가 어, 양수겠죠. 이게 둘 다 빼기 빼기니까. 음, 됐죠? 근데 물론 공식보다는 이게 나아. 사실은 원리로, 원리로 푸는 게 나아, 원리로. 그래야지 나중에 이제 여러분들이 어려운 문제 풀 때도 대부분 이렇게 가기 때문에 어, 공식을 외워서 푸는 것보다는 원리로 가세요. 됐죠? 자, 그 다음에 넘어가서 원의 평행이동 가자. 원의 원 평행이동. 자, 거기를 또 정리를 해볼게요. 원의 평행이동. 자, 백구십일 번 별표 치자. 백구십일 번 별표. 백구십일 번 별표. 백구십이 번 별표. 두 개 별표 치세요.